Hey hey people, 맨스타임. 안녕하세요. 에어소프트 전문 리뷰어 멘트랑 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물건은 표지로 알다시피 아카데미 루거 P-08 모델건이고요. 다른 유튜버들 모두 협찬을 받았지만 저는 아, 예, 업보가 있죠. 저는 플래툰 컨벤션에서 구매를 못했고 소재님이 포병 총열과 드럼 탄창 그리고 스탠드까지 제공해주시면서 겨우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호! 어라, 그러고 보니까 또 낙지야? 아마도 멸망에서 저작권이 없음. 두 번째로는 대중성 있는 이 차 대전 독일총. 세 번째로는 예전의 명성을 다시 회복할 만한 그런 아카데미의 물건. 옛날에 루거 시리즈가 단종이 된 다음에 파손된 물건을 말도 안 되는 웃돈을 얹어서 거래하는 해프닝이 있었는데 아마 요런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야, 이러다가 뭐 엠피 포티나 마우저 씨 구십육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수많은 루거의 버전 중에서도 구 밀리미터 파라벨럼 루거탄을 쓰는 천구백삼 년식 제품입니다. 다른 게 있었어? 싶었는데 원래는 칠 점 육오 밀리미터 전용탄을 사용하는 천구백일 년식 있더라고요. 등장 매천 좀 아쉬운 게 수백 수십 편의 영화와 게임에 등장했지만 우리나라에서 대중성 있는 작품은 손 좀 꼽아요. 아마 좀 주인공 무기로는 비중 있게 노출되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매드맥스 분날도로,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뭐 게임 배틀필드 원, 뭐 파이브 이렇게 있고, 아, 제일 중요한 거 스타크래프트 <laughs> 브루드워 엔딩이죠. 사실 아카데미는 루거를 처음 만드는 게 아니에요. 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 이천 년대까지 꾸준히 마루이와 엘에스를 카피, 음, 음. 버섯탄과 모델건 타입은 비비탄을 발사하지는 않았지만 나름의 기믹과 당시 최첨단 리얼리티를 자랑했으나 마루이 방식의 에어코킹은 특히 시오 쪽 내구성이 낮았다고 합니다. 오늘 리뷰하는 이 제품은 비비탄을 쏘기는 하지만 모델건과 버섯탄의 혼용이라고 좀 더 리얼리티적으로 넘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초판 한정 적혀 있고요. 나이도 적혀 있네요. 십구 세 이상 성인인데 아마도 짜잘한 부품이 많고 그래서 막 다치고 그런 위험이 있지 않을까라는, 부품 삼키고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 것 같고, 캐시 인증 넘버, 품명은 비비탄 총 <laughs> 성인용 적혀 있습니다. 공기압식 아니지, 안 스트라이크 방식이잖아. Spring powered airsoft gun, 뭐 탄피 배출 기능, 다이캐스트 재질 채용, 상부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꽤 많은 부품들이 메탈이다. 뭐 아연합금이겠지만 메탈이다. 좋습니다. 아, 근데 여기 프라이머는 왜 은색이지? 아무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짜라잔 했는데 오, 포장지가 한 겹 더 있어요. 근데 요게 양산형 버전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중요한 건 내용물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사용시 주의사항, 어, 어, 루거 전용은 아니고 공용 설명서네요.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자태를 드러낸 루거 P-08 spring powered airsoft gun, 뭐 사용 설명서 보러 가기 있는데 이거는 제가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죠. 그 전용 탄피 그림이 여덟 개가 그려져 있군요. 근데 요거는 빠져요. 왜? 아, 그리고 구성품은 이렇게 전용 구 밀리미터 탄피 여덟 발 플러스, 이거는 제가 이제 초판 한정판이니까 여덟 발이 추가로 더 들어있습니다. 아 맞아, 초판 한정판이 뭔 차이냐? 요거 들어있습니다. 요거 설명서라고 하긴 뭐하고 설계도죠. 설계도인데 아 좋아, 멋지고 어 근데 조금 저화질이라는 거. <laughs> 그래서 이게 숫자가 뭐야 알아보기 조금 힘들다는 거. 화질이 조금만 더 이제 고해상도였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은 있지만 뭐 이게 원래 자료가 이런 걸 수도 있고 컨셉 지키면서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인쇄를. 아 좋아. 실총을 모사한 모델건 플러스 이제 그런 뽕을 채워주는 디자인북 진짜 좋아요. 나는. 아, 좋아요. 아무튼 중요한 거는 본품이니까요. 꺼내보니까 나름 금속 부품이 있는지 무게감이 좀 느껴지네요. 외관은 글쎄다. 오 좋아, 나 좋아. 딱 한 가지 빼고요. 딱 한 가지 빼고는 흠잡을 데가 없다 생각해요. 뭐냐? 그린 나사가 플러스라는 점. 이건 아마 생산성을 위해서 전동 공구로 빠르게 조립해야 되잖아. 미 하면서 그러기 때문에 한 것 같고요. 일자 나사는 이게 좀 불리하거든요. 반박시 아카데미 말이 맞습니다. 그러면은 나사를 제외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거 그 자체의 적절한 외형과 빼곡하게 적혀있는 뭐 총본과 각인들, 그리고 복잡한 toggle 액션 구조까지 정말 루거 그 자체죠. 아, 향긋한 루거 냄새. 나치는 싫지만 제가 총까지 비하할 수는 없죠. 에어소프트 총 리뷰 유튜버인데. 아무튼 살펴보겠습니다. 상, 하, 좌, 우, 앞, 뒤. 예, 모두 살펴봤습니다. 리뷰 끝! 농담이고요. 지난번 카구팔 케이처럼 메탈릭 블루 색상입니다. 아주 좋아요. 그럼 총구부터 보죠. 이너 배럴은 딱히 없고요. 강선은 앞부분에만 조금 나 있습니다. 아무래도 총열이 플라스틱이고 강선이 안에 생략된 것은 아마도 악용을 막기 위함과 불필요한 오해를 줄이기 위한 특단의 조치가 아닐까 추측을 합니다. 어차피 악용을 해봤자 이런 플라스틱과 경금속 가지고는 화약의 팽창력, 폭발력을 이길 수 없어서 만약에 악용한다 해도 사수가 다치겠죠. 그러면 케이씨 인증 때문에 붙어있는 스티커들을 제거해볼까요? 그냥 제거하면은 스티커가 끈적하게 남거나 종이가 찢어서 지저분한 기억들 많으시죠? 그럴 땐 이런 헤어드라이기 같은 거를 사용하시면은 비교적 깔끔하게 스티커가 제거될 수 있습니다. 아, 뜨끈한데. 봐봐, 깔끔하죠? 남은 찌꺼기들은 이렇게 계속 붙였다 뗐다 하면은 끈적끼리 붙어가지고 더욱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이런 쓸모없는 짓을 왜 하나 싶기도 한데 국내법상 어쩔 수가 없어요. 대놓고 안전, 단발 써진 거 아닌 이상은 이게 막 안전, 발사 스티커를 또 붙여놔야 되고, 아, 생산지역 표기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아예 각인을 박아놓거나 아니면은 스티커를 붙여놓는데, 그래, 스티커가 차라리 낫죠. 총에 쓸데없는 각인 늘어난 것보다는. 어, 깔끔합니다. 이런 거 알려주는 거 멘타랑밖에 없어요. 공통적인 각인은 사팔팔팔인가봐요. 팔팔팔팔팔팔. 근데 에스 사십이는 무슨 뜻일까요? 아시는 프로는 댓글에 적어주세요. 캬, 시청자 유도 지렸다. 그 여기 보시는 천구백삼십구는 실총의 경우 제정 연도일 것 같긴 한데, 음, 그에 비해서 오른쪽 면에는 각인이 딱히 없군요. 그리고 또 상상도 못했던 부분인데 안전장치를 아래쪽으로 안전으로 돌리면은, 야, 봤어? 어, 팔십팔 나오면서 트리거 바 연동을 물리적으로 막아주고 여기에 gesichert 라는 단어가 보입니다. 직역하자면은 secure 정도의 뜻인 것 같은데 문맥상 안전 정도로 이해하겠습니다. 심지어 연동된 부품이 이렇게 이제 올라오잖아요. 방아쇠와 연동된 트리거 바 부품을 이렇게 물리적으로 막아주는 역할이고요. 눌리긴 합니다. 좀 탄성 있게 눌리고요. 음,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좀 감동이야 나. 아, 여기서 인정할 거 인정해야겠어요. 이런 디테일 면에서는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무동력 루거보다 한 수 위입니다. 대신에 얘는 방아쇠를 당길 때마다 탄피가 튀어나오면서 작동하는 반자동이 아니죠. 비슷한 가격대니까 반자동 탄피 배출을 원하시면은 무동력 탄피 배출 총을 선택을 하시고, 그게 아니다 좀 더 리얼리티를 원한다 하면은 아카데미 거를 기다렸다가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라면은 둘 다 삽니다. 그리고 리뷰하면서 느꼈던 것 중 하나가 총은 생각보다 두껍습니다. 이렇게 세어보면은 그, 아, 손가락 조심해. 콜트 계열의 한 일 점 오 배 정도 두께고요. 백 년 전 재료공학과 작동 기믹을 생각하면은 아, 얇은 거긴 하죠. 그래요. 그리고 그립은 베이클라이트는 아니고 당연히 뭐 에이비에스나 나일론 재질일 것 같고요. 아, 근데 이게 W 그립 호환될까? 뭐 호환된다면은 W용으로 나온 우드 그립이 호환될까? 진실은 저 너머에 있습니다. 재질을 이야기했으니까 또 살펴볼까요? 앞서 말한 대로 총열은 플라스틱이고 트리거 바 가드 부품과 하부 프레임, 탄창 멈치, 그립, 탄창 부품은 플라스틱이죠. 방아쇠, selector, lanyard ring 고리, 탄창 범퍼, 그 toggle 부품들, 상부 리시버 전체는 메탈입니다. 아, 장하다 아카데미. 고마워요 아카데미. 하지만 그로 인해 기존 아카데미 권총에 비해 가격이 대폭 오른 것도 사실입니다. 아, 뭐 어쩌겠습니까. 원래 내 자식 새끼의 성적과 내 월급 빼고는 다 오르는 겁니다. 아, 그럼 이왕 메탈로 만든 작동 부위를 보도록 하죠. 손잡이를 잡고 위로보다는 대각선으로 당겨주면은 이렇게 코킹이 되고요. 이때 총열과 상부 리시버가 살짝 뒤로 후퇴하는데, 그쵸, 후퇴하죠. 이렇게. 이건 천팔백구십삼 년식 보르하트 씨 구십삼이 먼저 선보인 숏 스트로크입니다. 추후 콜트 나인틴일레븐과 글록 등에도 적용되죠. 아무튼 코킹을 할 때 총알이 탄창 안에 들어있었다면은 배출 후 차탄 장전이 되고, 장전된 총알이 모두 떨어지면은 slide stop, bolt stop, 이거 뭐라고 하죠? 이런 경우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때 탄창이 제거된 상태에서 장전 손잡이를 살짝 당겼다 놔주면은 볼트 스탑 기능이 풀립니다. 혹은 장전된 새 탄창을 넣고 장전 손잡이를 살짝 당겼다 놔줘도 고착 상태는 해결이 됩니다. 이게 백이십 년이 더 된 물건이다 보니까 콜트라든가 모든 권총들이 대부분 갖고 있는 슬라이드 스탑 레버가 그런 게 없어요. 이건 뭐 옛날 설계니까 어쩔 수가 없죠. 아, 그리고 또 많은 권총들이 이렇게 약실 안에 탄환이 장전돼 있으면은 갈퀴가 이렇게 살짝 들려 있어서 아, 이게 장전되었구나 알 수는 있는데 너무 미미한 차이예요. <laughs> 알긴 좀 어렵긴 하지만 장전됐으면 우리는 알 수 있다. 우리 정도 센스면 알 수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총들은 이렇게 살짝 장전선을 당기면은 탄피가 들어있는 거 봐서 아, 장전돼 있구나, 조심히 들어가 있어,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탄피는 기본적으로 여덟 발이 제공되면서 초회 한정판이니까 여덟 발이 더 들어가 있고요. 동봉된 막대를 이용해 코킹해주면은 아차, 코킹 및 비비탄 장전이 가능합니다. 손톱을 살짝 해야 되지만 여기 얇디 얇은 플라스틱 탄두 부분이 깨질까봐 동봉된 공구로 살짝 한번 콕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사실 수많은 너프건들 리뷰하면서 탄피 부분에다가 비비탄 넣는 방법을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런 방법을 찾을 줄은 몰랐네요. 아주 감명 깊어요. 아, 근데 한 발 한 발 코킹하는 건 조금 귀찮네요. 어쩌면은 이런 탄피식 총이 많이 늘어날 수도 있어, 아카데미에서도. 왜 총은 하나 사고 나면 끝인데 자꾸 이런 유지 비용 나오는 전용 부품들을 사람들이 사야 되니까 이런 이제 부수익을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아마 수정탄 너프건 쪽에서 좀 영감 많이 얻으신 것 같아요. 난 좋아, 난 좋아. 그래도 탄피식 재밌는 거 만드는 거 보면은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무적정 빨아준 날 아니지만. 자, 그러면은 여덟 발을 채워보죠. 그냥 이렇게 넣으면 안 돼요. 앞에서 넣고 내려주는데 탄창은 총 여덟 발이 장전되는데 오른쪽에 레버를 당기면서 내리면은 더욱더 편리하게 장전이 가능합니다. 근데 넣으면서 뒤에 뇌관을 프라이머를 찌르면 안 돼요. 살살. 아, 준비됐습니다. 탄창 스프링은 장난감이니까 탄성이 많이 약한 편이고요. 실총 만져본 사람들 알 거예요. 탄창 스프링 생각보다 강합니다. 또한 이 레버는 슬라이드 스탑을 걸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자, 그러면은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저도 안 쏴봤어요. 저도 안 쏴봤고 장전, 코킹, 아, 격발하면 <laughs> 들리나? 마이크에 잡혔나? 이게 피스톤 소리가 없으니까, 아니면은 가스가 팽창하는 소리가 없으니까 많이 맥 빠지는 소리죠. 그에 비해서는 방아쇠감은 조금 무거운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방아쇠를 당겼을 때 기분 좋게 탕탕탕 쏜 총이 있고, 아, 좀 방아쇠감이 좀 집중력 떨어뜨린다는 총이 있는데, 전 솔직히 이거는 좀 방아쇠감 안 좋다 생각해요. 아, 그럼 여덟 발을 모두 사격해보죠. 근데 천천히 당기면은 이렇게 잼이 걸릴 수 있습니다. 원래 총이란 게 빠르게 착착 움직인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저희도 응해줘야 되겠죠. 평범한 뭐 설명서 종이에다가 쏴도 <laughs> 전혀 타격이 없고요. 음, 적당히 빠르게 당기고 놔줘야 정상적으로 작동 사이클 돌아갑니다. 아, 너무 약해서 사거리는 없다. 사실상 더미건인데 비비탄을 발사할 수 있는 서비스를 챙겨줬다. 우리 이 정도 서비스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대망의 성능 몇 에프피에스일까요? 일단 육 밀리미터에다가 영 점 일이 그램 탄 설정을 했고요. 쏘시면 <laughs> 사십 에프피에스, 영 점 영육 줄. 아, 다시 해보죠. 안에 뭐 부딪힌 느낌도 났으니까. 어, 살짝 차이는 있지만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오, 성장형인가? 사십칠 점 삼, 영 점 영사 줄이고요. 사십. <laughs> 아, 진짜 랜덤인데? 거의 오십 에프피에스도 떴습니다. 아, 총알 다 썼군요. 보자 보자. <laughs> 평균적으로 이 정도 성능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얘 총의 성능이 아니라 요 탄피 안에 있는 스프링의 압축력이 얼마나 차이가 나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아니 그런데 요 총 속에 해머가 없는데 어떻게 뇌관을 찌르고 발사를 하는 것일까요? 영상 자료를 참조하겠습니다. 공이가 왼쪽에 노출된 트리거 바에 걸쳐진 게 풀려버리면은 격발을 합니다. 과연 이 제품도 마찬가지 구조인지 살펴볼까요? 먼저 분해를 해볼 건데 가장 먼저 할 것은 당연히 탄창을 제거하고 약실에 총알이 남아있는지 확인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숏 스트로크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총열을 앞에서 눌러준 상태로 락킹 볼트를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근데 누르고 안 하잖아? 그냥 이 상태에서 돌리면은 걸려서 안 나와요. 꼭 뒤에 밀어서 돌려주세요. 그리고 trigger side plate를 꺼낸 다음에 락킹 볼트를 뽑아내주고 음, 메탈 상부 리시버를 앞으로 밀어줍니다. 근데 이거 걸릴 거예요. 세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기본적인 상하 필드 스트립을 했고 조금 더 가볼게요. 반대편의 핀을 눌러서 이렇게 뽑아주면은 되고요. 장전 손잡이를 뒤로 밀면은 우수수 빠집니다. 음, 메탈답게 묵직한 소리가 나네요. 여기도 다 이게 메탈이고요. 지금은 요런 관절 부분까지 전부 분해할 필요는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파이어 핀이죠. 이렇게 눌러서 구십 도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나오죠. 야, 스프링 가이드와 스프링입니다. 탁탁탁 하면은 공이가 이렇게 나옵니다. 실물 스타일인데 다만 공이는 법의 철퇴가 두려운지 메탈이 아닙니다. 메탈이 아니고 플라스틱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뇌관이 부드럽게 눌리는 이런 전용 더미탄이 아니라 공이 눌린 자국이 없는 모형탄을 사용한다든가 이렇게 합법적으로 반출된 모형 탄피를 봤을 때 사용된 흔적이 빡 박혀있죠. 여기에 콕 찔린 자국이 있어야 되는데 이 모형탄을 보시면은 눌린 자국이 없죠. 그래서 오히려 이게 공이가 상할 수가 있어요. 부러진다든가 뭉개질 수 있다 생각을 하고요. 아, 근데 만약 또 이런 뭉개짐을 방지하는 뭐 메탈 서드 파티 부품이 나온다면 또 모르겠네요. 다행히도 이렇게 또 악용을 막기 위해서 이런 전용탄을 제외한 실물 사이즈의 이런 더미탄을 사용하시면은 안 들어갑니다. 너무 다행이죠. 당연히 안 들어가죠. 어우. 어우, 고장나겠다. 저한테 막 이메일로 이거 실탄 써도 돼요? 이걸로 새 쫓을 수 있어. 이거 새 잡을 수 있어. 이지랄 하시는 분들 연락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대 접으세요. 이 안쪽에 있는 메인 스프링 너무 야하죠. 와, 진짜 실물 그대로인데? 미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감동받았잖아. 특히나 이상하게 쓰는 일부 어린이들이랑 그릇된 일부 부모님들의 컴플레인을 줄이고자 고장난 건덕지를 이제 아예 줄이고 단순화시킨 제품만 판매하던 아카데미가 이 정도의 물건을 만들 줄이야. 감격해서 눈물이 다 나올 정도입니다. 오늘 너무 빨아주는 것 같은데 이거 돈 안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조립도록 하겠습니다. 조립하면서 그래 뭐 하는 김에 뭐 소제웍스 제품들도 같이 조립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아까 분해했던 공이 부품들 넣어주시고 여기 홈에 맞춰서 넣어주시고 좋아요. 이런 거 다 분해할 수 있는데 특히나 여기 은색 봉 나온 거 보여요? 이거 그대로더라고. 솔직히 이것까지 나는 기대 안 했어. 인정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레일에 맞춰서 홈에 맞춰서 넣어주시고, 아 근데 보시면 이렇게 걸려요. 아까 말했던 트리거 바 요거죠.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코킹이 풀리면서 격발이 되면서 들어갑니다. 여기 구멍을 잘 맞춘 다음에 핀 넣어주죠. 좋아요. 아 맞아, 이거 해야지. 아 근데 요거는 돌려서 빼는 게 아니라 나사네. 요거 하나 다르네요, 디자인이. 잠깐, 이 드라이버 안 써도 되잖아. 왜냐면은 소재님의 키트 안에 드라이버가 동봉되었기 때문이죠. 오, 설명서까지 동봉되어 있는데 일단 드라이버 빼고 드라이버를 사용해주세요. 이왕 주신 거 흔들면 빼면은 빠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소재님의 포병용 총열 키트인데, 오 뭐야 이거, 뭐야 탄젠트 가늠자가 작동이 된다고? 오 씨. 조심히 이렇게 넣어서, 음, 딱 맞는데 나사 넣어주고, 아 힘들다. 구멍이 있는데 나사 탭이 나 있는 건 아니어서 조금 더 이제 힘 잘 받는 드라이버가 있으면 편하겠습니다. 아 벌써 짜세 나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레일에 맞춰서 기관부 넣어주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코킹, 코킹이 되니까 버튼 살짝 눌러주시면 코킹 풀리면서 격발되고 요 원리로 격발되면서 들어갑니다. 이 상부 리시버를 하부 프레임에 껴야 되는데, 하지만 요 커플링 링크가 안에 걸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넣어보시고 당겼다가 당기면 다시 이렇게 되어 있죠. 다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걸리죠. 그 다음에 숏 스트로크 형태를 만들고 락킹 볼트 꽂아주시고요. trigger side plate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넣으시고 돌린 다음에 손을 놔주시면 됩니다. 아 좋아요. 와 진짜. 아참, 탄창 부품도 장착을 해야겠죠. 이게 티엠 팔십이라는 달팽이 탄창이고요. 요거 말고 또 어디다 쓰냐면은 엠피 십팔 <laughs> 이렇게 쓰는 원시 기관단총 있잖아요. 걷다 쓰죠. 이거는 실제로 급탄이 되고 그런 구조는 아니에요. 기존 탄창에서 핀을 제거해서 꽂아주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핀을 뽑았고 메탈 범퍼를 제거해줍니다. 오, 살살. 뭐지, 벌써 녹이 슬어있는데? 굳이 이런 건 뺄 필요가 없고 달팽이 탄창을 걸어줍니다. 스프링 안 씹히게 주의하시고, 요게 조금 안 맞을 수 있는데 네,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 티엠 팔십 달팽이형 드럼 탄창이 됐고, 근데 레버 봐 이거. 나 이거 진짜 작동할 뻔했잖아요. 이렇게 쭉 당겨가지고. 아무튼 이 큰 형님까지 장착이 됐으면은 작업은 끝난 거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인 루거 전용 스탠드에 올려서 전시하면은 딱이겠군요. 루거 스탠드는 총을 거치하는 부품이 이렇게 별도로 분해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운송 및 보관 시 부피가 줄어들어서 파손에 좀 대비할 수 있겠죠, 배송 시에. 그리고 파츠 하나만 교체하면은 뭐 글록용을 쓰든 일구일용을 쓰든 변형이 가능했군요. 좋은 아이디어예요. 이렇게 홈에 맞춰서 꾹 넣어주면 되고요. 뺄 때도 오케이, 좋아요. 바닥에는 소제웍스 로고가 있네요. 짜잔. <laughs> 안 보이죠? 자, 이렇게 아카데미 P-08 루거 선행 양산형과 소제웍스의 루거품 삼 종 세트를 모두 리뷰를 했고요. 특히나 포병용 총열은 제가 무동력 루거 리뷰할 때부터 제작 요청을 드렸던 것인데, 무동력 루거는 총열 분리가 안 되어서 아쉽게도 계획이 엎어졌었어요, 그때. 그런데 드디어 드디어 제 숙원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TM-08 달팽이형 탄창은 상상도 못했는데 풀컨에 딱 등장해가지고 <laughs> 완전체가 만들어졌잖아. 어? 그럼 여기다 이제 개머리판만 하면, 물론 실제로 장탄수가 늘어나는 건 아니지만 보기 좋잖아요. <laughs> 이게 뭐 성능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 갖고 놀고 전시용이니까, 핸들링 및 전시용 제품이니까 재밌네요. 그리고 이 스탠드까지 해서 총 세 개의 파츠는 제가 밑에 댓글 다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참조해주세요. 자, 그럼 슬슬 마무리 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점으로는 역시 실물 구조를 거의 베낀 설계로 소장 욕구를 크게 만족시켜주고요. 파손이 우려되는 주요 부품들과 내부 부품들은 전부 금속으로 만들고 아쉬울 게 없었어요. 특히나 안전장치 쪽은 각인과 숨겨진 연동 부품 덕분에 이르러서는 와, 진짜 감동을 느꼈습니다. 진심으로요. 근데 살짝 아쉬운 점, 그림 나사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라는 점. <laughs> 이거 말고는 트지에 가깝죠. 아, 그리고 가늠쇠가 이렇게 조형된 거 봐서는 실총은 좌우 영 점짜리 가능한 것처럼 생기긴 했는데 이건 W의 순정 부품도 마찬가지로 일체형이어서 오히려 W와 마찬가지여가지고 놀랐습니다. 비비탄 발사 기능이야 없어도 그만인 서비스로 넣어준 그런 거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마 자잘한 부품이 많고 메탈 파츠 함량 때문에 십구 세 미만 사용 금지인 것 같은데 저는 성인 된 지 십 년 지났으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나만 아니면 돼! 어차피 그리고 나 같은 성인 유저들은 아카데미한테 뭐 기깔난 발사 성능을 기대하지 않아요. 하나도 기대 안 해. 그냥 차라리 이렇게 하이 quality 모델건 시리즈를 계속 만들어주면 좋겠다. 요거 한 가지 마음입니다. 제발. 그러면 다음 작품이 기대되고요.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총 많이 사고 총 많이 쏘세요. 그럼 피스.
도와줘, 기가체드. 내가 너무 나태하고 영상 편집 집중이 안 돼.
You fucking asshole man 삐삐. 에이디에이치디다운 집중력으로 쉬지 않고 딴짓을 하는군. 당장 스마트폰을 끄고 의자에 앉아서 집중해. 수많은 사람들을 실망시키지 마. 하지만 아까보단 진행도가 더 높아졌군. 계속 그렇게만 나아가자. 우린 할 수 있어. Good job man 삐삐.